이게 뭔 줄 아시나요? 보통 아이를 키우는 집에 아이가 서랍을 함부로 열지 못하도록 방어를 해주는 서랍 안전장치입니다. 그런데 아기도 없는 집에 안전장치를 왜 했냐고요? 각종 서랍과 문을 따는 전문 털이범과 함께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안전장치를 제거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문 털이범이 등장했습니다. 이 녀석이 지금부터 어떻게 사고를 치는지 보여드릴게요.
오우씨.
아주 능숙하고 자연스럽게 서랍을 열어 제낍니다.
오, 오, 와우. 와우.
예전에는 1층 서랍부터 열고 들어갔는데 이제는 고인물이 되어서 그런지 1층은 가볍게 스킵하고 바로 2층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렇게 2층을 클리어하고 바로 3층을 노리는 전문 털이범입니다.
오. 와우.
이렇게 서랍으로 들어가서 서랍 안쪽에 난장판을 쳐놓습니다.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다면 훔쳐가기도 하고 고무 재질의 물건이 있다면 다 물어 뜯어놓기도 하죠. 그래서 서랍 안전장치는 필수입니다. 이 정도로 사건 사고가 끝난다면 사고뭉치 전문 털이범 제오가 아니죠. 마지막 고지를 향해 올라갑니다.
오우씨. 이제요. 여긴 안 돼. 여긴 안 돼요. 진짜. 와우, 역시. 역시 잘 열어. 야야, 안 돼. 들어가지 마. 안 돼요. 우리 제오, 안 돼요. 닫아요. 아이고, 또 바로 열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또 닫아요. <laughs> 역시, 우리 대단해. 대단해. 아주 그냥 대단해. 봉인. 다시 봉인.
우리의 힘제오는 이렇게 큰 옷장문도 열어 제낍니다. 장롱문은 크기가 좀 커서 그런지 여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이리저리 자세를 바꿉니다.
오.
아주 자연스럽고 스무스하게 장롱 속으로 들어가는 제오입니다. 장롱으로 들어간 제오는 들어가서 등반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요. 나오세요. 여기를 올라가서 난리요. 응? 어떻게 또 올라가는 거야? 대단한 녀석이네 아주 그냥. 자, 닫습니다. 닫습니다. 나오세요.
집안 구석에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제오는 이 문짝도 열어 제껴서 안전장치를 설치해 놨어요. 봉인 해제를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와중에 문 열고 들어갑니다. 창고에서는 진짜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조금 시간을 두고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어씨. 제오야, 이제오. 제오야, 너 어떻게 여기를 올라가는 거니? 너는 진짜 대단하다, 너는 진짜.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도대체? 일로와, 일로와. 아유, 진짜. 대단한 녀석이야. 아유, 씨. 뭐 이딴 페럿이 다 있어, 진짜. 적당히 해.
아무튼 이래서 저희 집에는 많은 서랍 안전장치가 존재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